반갑습니다. 한그루방송 김대용입니다.
예, 한그루 신문 송태현 주필입니다.
우리 오랜만에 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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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laughs> 좀 시간이 걸렸지만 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저희들 특별히 이제 우리 대표님께서는 커버 스토리, 기회주의자는 비서실장으로 임명하지 말라, 정치 칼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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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좀 저희가 또 지금 시기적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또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고 또 이제 각 내각들을 이렇게 구성하는 지금 시기라서 굉장히 적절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시기가 굉장히 딱 맞는데 우리 글 내용을 한번 좀 잠깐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대한민국 20대 대통령이 3월 9일 날 이제 다 결정이 됐잖아요.
예, 예. <clears throat> 네.
물론 5월 달 되어야 이제 취임식을 하겠지만, 한그루 신문에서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제 다는 아니지만, 앞으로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이런 사람을 장관으로 임명해라. 또 이런 사람은 하지 마라.
예.
이런 식의 어떤 의견을 냈어요. 물론 영향이 크지는 않겠지만 나름대로 이제 그런 글을 제가 쓰게 됐고요. 예, 글의 그 내용은 전부 다 그 조선시대 거기에 정승들 중심으로 그들을 제가 이제 공부해서 추출해서 소개함으로 이런 사람이 이런 장관 됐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또 이런 사람은 절대로 이렇게 임명하면 안 되겠다라는 그 역사 인물을 가지고 소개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 이제 그 3월 신문에는 비서실장 이야기를 좀 제가 꺼냈어요.
예, 예.
근데 비서실장은 이런 사람을 임명했으면 좋겠다라고 쓰려고 하다가 반대로 이런 사람은 하지 마라라고 제가 기록을 했습니다.
반대로 이제 지금 얘기하시네요.
여기에 이제 제한테 걸린 사람이 이제 한명회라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한명회네요.
이 한명회라는 사람은 이제 이 사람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알죠. 예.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왔고 많이 또 거론된 사람이잖아요. 근데 한명회를 쭉 공부를 해보니까 이 집안이 좋은 집안이었어요. 아버지도 이제 굉장히 그 영의정에 추중됐다는 것이니까 영의정까지 못했지만 영의정이 될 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상당히 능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엄마도 굉장한 집안의 출신이었고, 그래서 이제 고위직 집안이었습니다. 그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이 한명회는 약간 조금 칠삭둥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칠삭둥이에요, 보니까.
아마 드라마에도 그렇게 표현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굉장히 병약했다 그래요. 병약해서 소년 시절이 굉장히 어렵고요. 또 이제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요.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다 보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어린 시절에 굉장히 힘들었겠죠. 그런데 그때 이제 종조 할아버지가 한명회를 보고, 아, 이 사람이 우리 가문을 일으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네. 종조라고 하면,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개인주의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나 우리 한번 어릴 때를 생각해 보면 되게 가문 중심으로 우리가 있었잖아요.
가문 중심이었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사촌, 팔촌, 십촌까지는 우리 친척으로 생각하고 거기에서 괜찮은 사람이 있으면 장학금을 줘서 학교도 보내고 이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저도 이제 장학금을 받고 대학을 오게 됐는데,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깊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조 할아버지 한상덕이라는 분이 이 사람 가난하니까 부모도 없고 아무도 없으니까 이제 한명회를 선택해서 그 당시에 아주 그 좋은 그런 유학자 유방선이죠. 유방선이라는 유학자에게 보내서 공부를 하게 합니다. 그때 같이 한 사람이 권남이라는 그런 유학자였는데 그 사람과 같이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이상하게도 권남은 출세를 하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출세라고 하는 것이 다 과거 급제에서 이제 정치권으로 가는 거잖아요.
나, 예, 예, 예.
지금은 다양하니까 괜찮지만 그 당시에는 무조건 정치권이에요.
예. 그 길이었죠.
예, 그 길 하나밖에 없었으니까 다른 건 천직이고.
그 길 하나였죠. 네, 네.
그래서 권남은 잘 되는데 이 친구는 한명회는 안 됩니다. 그래서 38세가 되어져서야 비로소 그것도 무능으로, 소위 말하면 이성계가 개성에다가 별장을 갖고 있었는데 별장 관리직으로, 그러니까 관리직이죠.
관리직이네요.
경덕궁직이라고 했는데 그 직으로 가게 되어요.
음,
가까스로 이제 벼슬 하나 갖게 되는 어떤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었죠. 다른 친구는 뭐 고위직으로 가는데 자기는 있었으니까.
예, 예.
그러다가 이제 그 조선시대에 단종 알지 않습니까? 단종이 보위에 오르면서 수양대군이 이렇게 이제 권력을 잡는 기회가 주어지는데, 이게 단종이 어린 나이 12살이 왕이 되잖아요.
드러나게 되죠.
그랬을 때에 김종서, 황보인, 그 다음 유학자들이 권력을 잡습니다. 이것을 누가 못 보냐면 수양대군이 그를 못 보고 이건 안 되겠구나. 이렇게 국가를 놔둬서는 우리 왕실이 이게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누가 보냐면 한명회가 눈치를 챈 거예요.
한 명이가 보는 거죠.
이게 아, 이 수양대군이 지금 왕이 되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기회를 포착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뭐 대의고 명분이고 없어요. 오직 내가 출세만 할 수 있다면 이거를 뭔가 쟁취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 뭐 배경도 그랬을 것이고, 그래서 권남을 이용해서, 권남이 그때 벼슬을 하고 있었잖아요.
또 친구였고,
친구 권남을 이용해서 수양대군을 만나도록 주선을 하도록 부탁합니다. 그래서 권남이 주선해서 한명회와 수양대군이 만나게 돼요. 근데 수양대군도 기회주의자고, 그 다음에 한명회도 기회주의자잖아요. 그래서 자주 만나다 보니까 둘이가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마음이 통했네요.
마음이 하나가 됐겠죠.
네.
근데 이제 내가 왕이 되면 너는 출세할 것이다.
음, 음.
이게 이제 서로 이제 말도 했을 것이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말이 또 대화가 오갔을 것이고 또 우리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사람을 이렇게 얼굴 쳐다보면 무슨 마음을 갖고 있는지 알지 않습니까?
네.
그런 마음을 서로 이제 통한 거예요. 그래서 그 뒤부터 이제 이 한명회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악역을 합니다. 수양대군이 악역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김종서 그의 아들 김승규 죽이는데, 그당 권력자, 그당 최고 권력자 죽이는데 앞장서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특별히 이제 우리가 얘가 글을 써놨습니다만은 여기다가 이제 그 살생부를 만들어요.
네. 살생부.
그래서 수양대군 편에 있는 사람들은 왼쪽으로 들어오게 만들어서 이 사람들은 이제 살리고, 또 수양대군의 반대한 사람이 있을 것 아닙니까?
정적이죠.
그래 정적들.
정적 분류에
이 사람들은 오른쪽으로 들어오게 해서 다 죽이게 됩니다.
죽이는
예, 그리고 수양대군의 형제인 안평대군도 귀양 보내고, 결국 그 다음에 이제 그 성삼문과 이런 사람들이 쿠데타를 해서 단종 복위 운동을 하는 것도 다 제거하고, 또 단종 복위 운동 하니까 안 되겠다.
단종 단종 제거죠.
그래서 단종을 이제 영월로 이제 그 유배를 보내는데 독약을 줘서 사약을 줘서 죽이게 되는.
네.
그래서 완전히 제거를 해버리는 그 제거에 앞장선 사람이 누구냐면 한명회였다.
한명회다.
그러니까 한명회라는 사람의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볼 때는 이런 겁니다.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대의 명분도 없다. 내가 출세할 수 있다면 무조건 다 죽이고 무조건 다 적으로 내몰아버리는 그것이 한명회의 인생이었고 삶이었다.
음,
사실 말하면 사육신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을 갖다가 다 죽이게 된 것도 뭐 모든 것이 다 한명회가 중간에 서서 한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평생 부귀 영화를 누렸어요. 죽을 때까지 부귀 영화를 누렸는데 죽은 이후에 연산군이 갑자사화가 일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12명의 간신을 선택을 해요. 그래가지고 묻혀있는 시신을 다시 꺼내가지고 도륙해서 한양에 서울에 네거리에 걸어서 이런 인간은 안 된다라고 함으로 인해서 사실 지금까지 아주 불행한 인물로 이렇게 기록이 있습니다.
목을, 네. 예, 한명회라는 인물이 사실 수양대군을 왕으로 만드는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인물 아닙니까?
킹메이커죠. 킹메이커고 악역을 감당한 사람이죠.
네.
그러니까 수양대군 입장에서는 아주 은인인 거죠.
책사지만 아주 교활했죠.
예, 예, 그렇죠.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좀 국가라는 국가 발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짐승과 다른 게 그거 아닙니까? 아무리 나에게 유익이 있다고 할지라도 윤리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또는 공동체에 해악을 끼치거나 국가에 해악을 끼칠 때는 뒤로 물러서는 것이 정상적인 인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때가 되면 또 발탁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순간적인 이익을 위해서, 자기의 출세를 위해서 너무 서둘렀던 거죠. 38세에 이제 어느 아주 낮은 천직을 하다 보니까 출세하고 싶은 욕망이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너무 과도한 일을 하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부끄러운, 소수되는 시체가 꺼내지는 그런 부끄러움을 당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이제 한명회라는 <clears throat> 인물에 대해서 저희가 평을 한다고 하면 사실 긍정적인 것보다는 굉장히 모두 부정적인 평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간신이고 기회주의자이고 교활하고 정말 사람도 많이 죽였던 그러한 인물로서 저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요지는 이런 사람을 윤석열 정부가 비서실장으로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기 대표님 지금 이미 지명이 됐지 않습니까?
음, 음. 뭐, <laughs> 좀 어렵습니다.
그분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거든요, 사실.
예, 현 인물을 평가하기 어렵지만 한 인물에 관한 것이니까.
예,
그러나 왜냐하면 저는 우려하는 게 뭐냐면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윤석열을 잘 몰라요. 제가 잘 모르는데 잘하기를 바랄 뿐이고 국민으로서 정말 좋은 대통령 됐으면 좋겠어요.
예, 네네,
그게. 그런데 이분이 전혀 준비가 안 된 분이잖아요. 대통령을 하려고 마음도 안 먹었을 것이고 어쩌다 보니까 검찰총장과 법무장관의 어떤 싸움 이 속에서 개혁 보수 진영 사람들이 대통령을 갑자기 시켜버리는 그런 어떤 감정적인 결정이 돼버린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분이 인맥도 좁고 보니까 여러 가지가 부족해요.
그렇죠. 음,
물론 그것이 더 좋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모르기 때문에 더 공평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그래서 혹시 자기 편에 있는 수양대군 편에 들어서 국가도 생각하지 않고 하는 이 한명회를 이렇게 영정까지 시키고 해서 국가를 어렵게 만들어버리는 그 경험을 윤석열 당선자가 잘 생각해서 이런 사람을 아무리 내 편이라고 할지라도 내 편을 세우지 말고 좀 국가를 생각해라.
음.
비서실장뿐만 아니라 장관들, 요즘에 장관들이 이제 거의 다 지금 거론되고 있지 않습니까?
거의 다 이제, 예, 끝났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도 좀 이렇게 내 편 세우지 말고 좁은 인맥 가지고 거기서 선택하지 말고 내 사람 세우지 말고 좀 더 넓게 좀 봐서 국가를 좀 생각해 줘라.
음.
그러면 당신이 좋은 대통령으로 5년 후에 남을 것이다 하는 그런 말을 제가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지금 어제 며칠 전부터 이제 내각 지명을 다 했는데 지금 핫 이슈가 이제 법무부 장관이에요.
한동훈 씨.
<laughs> 여러 가지 해석이 있더라고요. 네. 여하튼 뭐 나라의 그 중요한 일들을 결정할 자리에 가실 분들은 실질적으로 본인이 물러나 주는 것도 제가 볼 때는 필요한 것 같고요.
그러면요.
예, 나라와 정말 국민을 위해서 생각한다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봉사하고 섬긴다는 생각으로 임해주면 감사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저는 기회주의자라고 봐요.
예.
그런 분들은 본인이 알아서 <laughs> 알아서 물러나 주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김영삼 정권, 김대중 정권 이럴 때는 같이 했었던 오른팔, 왼팔들이 거의 다 들어가지 않았죠. 왜냐하면 대통령을 위해서 자기들 물러나줬죠.
그렇죠.
예, 뭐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근데 이제 자기 측근들이 들어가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음,
자기들이 측근이니까 항상 대통령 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국가를 바라보는 눈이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현재 그 당시에는 좋을 수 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이 한명회 같은 평가가 된다.
평가가 되죠.
서로 불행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윤석열 정권을 비판하거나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려로서 또 우리나라 대통령으로서 좀 더 좀 뭐랄까요?
아유, 그렇죠. 한 국민으로서.
좀 성공적인 대통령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글을 쓰게 된 것이죠.
예, 잘해야죠. 예. 예, 오늘 대표님 감사하고요.
네.
또 그러한 진정성이 잘 전달됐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